말뚝 치워라. 도시의 거대한 돌벽들은 그를 쓸쓸히 늘어선 좁은 골목길로도 몰아넣었다. 사람들은 추운 바람처럼 그의 존재를 스쳐갈 뿐 어느 하나 그에게 자리를 내어주지 않았다. 아드미랄티 2650 아드미랄티 해군 본부 아래 묻힌 이들을 기억하고 추모합시다. 그들에게 덮어줄 이 외투를 준비해 주세요. 이들 뒤 새벽에 뵙겠습니다. 새벽 이처럼요주리 그림. 첨타 말에 숨이 멎은 한 남자 얼어붙은 토시에 눈길이 멎은 곳 새까맣게 타버린 남자 대체 왜, 대체 왜? 여기서 낡은 외투와 주머니 속에 들어있던 내 아버지 에게, 이 외투 를 입혀 달라. 말뚝 시올로아드 이랄 티이 루고, 아드 이랄 티. 너무 누가 뒤 나지 않는 차례 에침무시 근처 예. 너 지난번에 검열하신가 말도 구어로 맞지? 그거 제대로 검열한 거 맞아? 출판 및 유통 금시주시 내렸어. 검열 보고서 넘겼잖아 무슨 소리야? 지금 넘어온 게 없는데. 뭐? 어? 아까키 멍청한 새끼. 이책 지금 연재되고 있어. 이거 작가가 누구인지부터 알아내고 이책이랑 엮인 것들 전부 다 소원 조사해. 상부에는 내가 보고하고 게. 있던 제 말도 제게 적힌 마지막 외치내 아버지에게 이외트를 입혀달라.